제 눈이 원래 이래요. 차를 가, 마! 아, 마, 수수료 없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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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어? 뭔데? 뭐고? 아니, 뭐라고 물어보자, 사람이.
뭐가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?
아, 왜 계속 눈을 그 파수기처럼 또 쳐다보고 있냐?
눈빛이 원래 그래서 그래요.
아, 니 눈빛이 그래, 원래? 알았어, 미안해. 뭐? 하이킹 맞는다. 제, 아, 판숙이 좀 이래 보고 있다, 이래. 짜증나네. 제 눈이 원래 이래요. 판숙인 사촌동생인 줄. 차를 가, 마! 아, 저대다 마 하다가 방금 서사 튀어나올 뻔했다. 야, 방금 마 하다가 서사 튀어나올 뻔했다. 제 아버지 아니시죠? 사장님.
예.
제 아버지 아니시죠?
예.
제 아버지보다 제가 더 별나다는데. 버거킹 칼 세 방 이번에 맞은 거 아시죠?
보고 있습니까? 저는
근데 맞고 안 자빠져가지고 그만 이랬는데 그만 도망갔다, 야. 금마가 내 옆에 십칠 년 있던 오른팔이 내를 칼 주고 갔어요. 개새끼가. 나 속상하지. 근데 나는 바로, 바로 합의서 써주고 나는 뭐 와야 되는데 금마가 십칠 년 동안 나한테 두드려 맞았거든.
아버지가 참 멋진 분이십니다.
아버지는 저보다 더 훨씬 신사였었죠. 저는 개 양아치고, 저는 개 양아치고.